자, 잔차 소개. 먼저 프레임.
스위프트 울트라복스 TI.
울트라북스 TI. 왜 핑크색이죠?
남자한 핑크색.
게이세요?
아니요.
오케이. 구동계.
시마노 R7000 울테그라 체인.
울테그라 체인. Handlebar.
리치 알로이 콤프.
Stem.
리치 알로이 콤프 100mm.
Bar tape?
알리발 슈퍼카제.
아니. Top cap.
FSA.
요거 동그란 거 spacer.
스위프트 카본.
스위프트 순정?
순정.
라이트랑 이 거치대.
라이트는 매직샤인 울티 400. Mount는 MPT 넥스코.
MPT닉스. Wheelset.
마빅 시리움 프로 엑살리스.
라체 소리?
브레이킹 소리까지.
브레이크. 오. 그 다음에 C4.
집 스피드 SL 세백.
그 다음에 안장.
셀레이탈리아 모델 X.
마지막으로 페달.
타임 엑스프레소 10.
아 맞다, 센서.
본트래거 듀얼.
자전거는 왜 이렇게 더럽죠?
제가 요즘 훈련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서 어쩌다 보니.
물통 케이지,
본트래거 엘리트.
본트래거 엘리트, 타이어랑 튜브.
타이어는 피렐리 P7, 튜브는 피렐리 경량 부티.
몇 그램?
70g, 80g?
70g. 오케이. 주인 하자가마는 잔차 소개 끝.